우리나라도 이제는 반려견 1000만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1000만 명이 이제 반려견들을 이제 키우고 있다는 거죠. 반려견을 키우면서 유익한 점도 있지만 또 이제 어려운 그러한 점들도 있죠. 저희 아파트에도 보면은 정말 이 황소 많은 이 개를 집에서 키우더라고요. 두 마리나. 데리고 나오는데 얼마나 무서운지 <laughs> 피해 다닙니다. 예, 황소 많은 이만한 그냥 털 많은 개를 키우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어쨌든 이 반려견 1000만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느 회사에서 반려견의 이 밥을 개발했습니다. 단백질, 무기질, 지방, 그리고 탄수화물이 골고루 들어있고 영양도 풍부했습니다. 또 광고도 훌륭했습니다. 그런데 상품은 점차 판매량이 줄어갔습니다. 대표인 사장이 각 지역별 세일즈 매니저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경쟁 회사보다 가격은 저렴합니다. 광고도 월등합니다. 영양도 좋습니다. 포장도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안 팔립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쥐 죽은 듯이 조용한 분위기를 깨고 뒤에 있던 한 사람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대표님, 강아지들이 그 음식을 좋아하지 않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 개밥을 파는 기업들도 개들이 무엇을 좋아하는가에 대하여 깊이 연구에 연구를 한답니다. 그렇습니다. 이 강아지들이 좋아하고 원하는 음식을 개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에 헌신한다는 성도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신앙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인간이 순종함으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좋다고 생각해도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내 방법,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헤아려 보는 것이라는 거죠.
항상 기뻐하라 하시면 기뻐할 수 있는 사람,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면 또 기도하는 사람, 범사에 감사하라 명하시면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하루에 3,000명 또는 5,000명을 회개시킨 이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와 또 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설교와 함께 초대교회 3대 설교로 꼽히는 이 바울의 유명한 설교입니다. 바울의 이 설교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첫사람 아담이 실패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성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안에 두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구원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이 또 예수를 알고 구원에 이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바울의 설교의 핵심은 한마디로 구약의 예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성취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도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가 누구냐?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다 이루시기 위하여 앞서 보내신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 오늘 성경은 세례 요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마지막 선지자였고 오실 메시아를 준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요한을 선지자로 믿고 있었으며 요한의 세례가 유대인들 사이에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사실 요한은 구약의 어떠한 인물보다도 위대했고 신약의 어떠한 인물보다도 뛰어났으며 모든 인류사의 어떠한 사람보다도 거룩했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보다 6개월 앞서 세상에 선지자로 미리 와서 주의 길을 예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래 살지 못하고 불의와 부정에 항거하다가 헤롯에 의하여 일찍 순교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왕은 어디서나 혼자 나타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수행원들이 따릅니다. 그래서 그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행렬이 먼저 나타나고 모든 준비가 다 끝나면 팡파레와 함께 이제 왕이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 6개월 전에 미리 길을 닦고 선구자로 세례 요한이 온 것입니다. 요한의 열정은 회개와 세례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회개란 말은 헬라어로 메타노에오인데 메타는 다르다. 그리고 노에오는 생각. 그러니까 회개는 생각을 다르게 하다, 생각을 고치다. 이러한 두 단어가 합쳐서 된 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는 것, 또 방향을 바꾸는 것, 결정된 마음과 뜻에서 돌이키는 것, 이것이 이제 회개라는 거죠. 특별히 이 회개는 행동이 뒤따라야 합니다. 이 회개는 후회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후회는 그냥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그냥 이렇게 흘러보내는 건데, 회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행동까지 보이는 것. 단호히 돌아서는 행동의 변화. 죄의 삶에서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으로의 180도 전환. 이것이 회개라는 거죠. 지식과 감정과 의지가 새롭게 변화되는 것. 이것이 바로 회개라는 거죠. 세례는 무엇이냐? 세례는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향하려는 헌신을 공적으로 보여주는 방식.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향하려는 이 헌신을 공적으로 보여주는 방식이 바로 이 세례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물로만 입으로만 하는 회개가 아니라 열매가 있는 회개를 요구한 것이라는 거죠.
아프리카 개척 선교사인 윌라드 호치키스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40년 동안 아프리카에서 혼자 살았다. 나는 열병으로 39회 고생했다. 사자에게 3번 습격을 받았고 코뿔소 무리에게 수없이 습격을 당했다. 그러나 만약 내가 구세주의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가질 수만 있다면, 그래서 그것으로 중앙아프리카의 다른 종족을 감싸고 있는 어둠의 빛을 줄 수만 있다면 나는 이 모든 것을 다시 한번 기쁘게 헤쳐나갈 자신이 있다 라고 했다는 거죠. 예수님은 열매가 없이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고 불태우라고 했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예수님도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전파하셨습니다. 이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말은 여기서 천국은 장소의 개념이 아니고 통치의 개념을 말합니다. 즉 천국은 어떠한 장소라기보다는 누가 통치하는가가 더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세례요한은 예수께서 오셨다라는 말로 이 천국이 임했다라는 말로 직접 해석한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의 지배자고 통치자인 메시아 예수께서 오셨다라고 이렇게 선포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천국은 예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고 또한 그분이 다스리는 곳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천국은 이미 우리에게 와 있는 거라는 거죠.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 이제 고 이상덕 집사님의 천국 환송 예배를 드렸습니다마는 집사님께서 먼저 가신 곳도 천국이고 우리가 이곳에서 또 예수님과 함께한다는 또 이곳이 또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역시도 또 천국에 또 가게 된다는 거죠. 예. 자, 다음으로는 25절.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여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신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을 응하시기 위하여 세례 요한의 신앙 고백을 받으셨다는 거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거의 비슷한 시기 6개월 먼저 태어났다는 예수님보다. 예수님하고 똑같이 사역을 했어요. 예수님은 갈릴리 북쪽에서 사역을 하셨고 세례 요한은 남쪽 유대 지방에서 사역을 했다는 거죠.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이 분명했다는 거죠. 예, 그의 신앙 고백은 또 여러 곳에 나오는데 이 마태복음에 보면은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했고, 또 요한복음에서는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했고, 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예수님의 이 신발, 이 풀기도 감당할 자격이 없다라고 했다는 거죠. 자기의 삶과 죽음을 송두리째로 맡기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는 요한의 모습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를 섬기는 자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경우에도 영광을 받으셔야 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그 영광의 그늘에 우리가 숨겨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 삶이. 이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죠. 요한은 자기의 위치와 자신의 이런 사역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깨달았다는 거죠. 사역함에 있어서 월권도 없었고 또 사역의 포기도 없었습니다. 예수님도 요한의 어떤 사역을 이렇게 북돋아 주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일을 하다 보면은 월권을 하거나 아니면 포기를 합니다. 완장만 채워주면은 자신이 왕인 것처럼 한다는 거죠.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제사장들과 이 레위인들을 볼 때에 요한의 인기와 능력이 보통 아님을 알고 이러한 질문을 했습니다. 네가 누구냐? 그때 요한은 숨김없이 대답했다는 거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죠. 당시 많은 사람들은 요한이 그리스도인 줄 알았습니다. 그만큼 능력과 불같은 메시지와 하늘의 음성을 들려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라고 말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나는 그 발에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에게 보내신 이 구원의 말씀이 누구입니까? 말씀, 즉 이 로고스, 말씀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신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헬라 철학에서의 이 로고스는 피조물 중에 가장 높은 존재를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이 로고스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로고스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적 표현으로 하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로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란 표현은 가장 높은 사람에게 사용되는 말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이 말씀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온전하게 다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사실을 알고 사람들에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면서 실체이신 예수님을 이렇게 증거한 것입니다. 이러한 위대한 요한의 신앙을 보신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가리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도 초림의 예수를 예비한 세례 요한처럼 다시 오신 이 재림의 또 예수를 우리가 준비하고 또 예비하는 영적인 세례 요한이 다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어떻게 하셨느냐? 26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아멘. 구원의 말씀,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이 말은 회당 안에 모여있는 유대인들과 또 이 예배에 참석한 개종한 이방인들 모두를 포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구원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말합니다. 구원의 말씀이 바로 복음이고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해서 무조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유대인들에게는 충격적인 말씀이지만 이방인들에게는 큰 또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의 말씀을 접했으나 그 예언의 성취를 이 유대인들이 놓쳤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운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예, 또 누가복음에 보면은 어떻게 됐냐면요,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 사도행전에서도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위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리고 무덤에 매장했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세상을 보세요. 세상은 자신에게 반대하고 또 자신에게 꺼리는 대상들을 죽이고 매장해 버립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성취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를 왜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까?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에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격적으로 경험적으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 관리들인 당시 종교 정치 지도자들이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목적보다는 자신들의 목적, 자신들의 기득권을 앞세웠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자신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를 못 박고 매장했지만 예수께서는 자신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율법, 특히 신명기서와 선지서인 이 이사야서를 정말 안식일마다 읽었어요.
이 이사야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해 놓은 그러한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안식일마다 율법서와 이 선지서를 읽었지만 건성으로 읽었는지 그 뜻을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줄줄줄 외우면서도 그 뜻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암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깨닫고 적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그것을 듣는 대로 잊어버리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죠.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한 가지라도 삶에 적용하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아, 죄악된 이 땅에 나를 구원하시려고 구주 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이러한 말씀이구나. 깨달아야 하는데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이같이 말한 것은 유대 이 종교 지도자들의 무지함을 강조한 것도 되지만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한 책임이 그들에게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28절을 한번 보세요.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예수님의 죄가 없었어요. 죄를 찾지 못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총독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를 죽여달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빌라도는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예수님을 넘겨받아 신문을 해보았으나 그에게서는 아무 죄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이 주관이 없는, 이 줏대가 없는 이 빌라도는 백성들에게 이 사람의 죄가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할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때 백성들은 여전히 빌라도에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달라고 아우성을 쳤다는 거죠.
성도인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막혀있는 영적인 이 귀마개를 떼어내고 들을 수 있는 귀가 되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자, 우리 29절 30절 읽겠습니다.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지라. 아멘. 성경의 말씀대로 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여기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바울은 예수님의 이 재판과 처형을 이미 성경에 예언된 바의 성취로 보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들은 메시아 되시는 예수를 죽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 번씩이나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잡혀 십자가에 죽을 것이나 3일 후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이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무에 달리신 후에 예수께서 무덤에 놓이셨으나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 예수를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부활신앙의 고백은 초대교회에서 이미 공통된 교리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이 5대 교리는 예수님의 이 탄생, 또 죽음, 부활, 또 승천, 재림, 이 다섯 가지가 기독교 5대 교리의 핵심이라는 거죠. 왜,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이루어졌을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부활이 없이는 복음도 없으며 구원도 없으며 전파될 복된 소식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사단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는 것이었어요. 죄를 정복하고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께서 지금도 주의 백성을 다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께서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방치해 두지 않으십니다. 돌보시고 동행하신다는 거예요.
욥과 같이 악한 사단의 시험 속에 있는 성도들을 보고 계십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와 함께 풀무불 속에까지 들어가셔서 돌봐주시고 다니엘과 함께 사자 굴 속에서도 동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오늘도 주의 백성 우리 모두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오늘날 나를 통하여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세례 요한처럼 세례 요한의 이 신앙 고백이 또 나의 신앙 고백이 되고 말씀을 다 이루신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신뢰하며 이 한 주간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